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는 날입니다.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습니다. 쭈니는 정말 가방끈이 길군요. 가방끈을 어떻게 줄여야 할지 모른다고 지금 저러고 다닌답니다.
빨리 건너.
쭈니 머리가 야, 어떻게 어떻게. 쭈니는 지금 카톡을 하면서 가고 있네요. 쭈니가 정말 영상을 안 올려가지고 제 친구 자니님들이 불만이 아주 많답니다.
올려도 돼? 올려도 되냐고 이거. 올리냐고 이거. 이거 올려도 되지?
그래? 쟤는 왜 저럴까요? 오. 지금 쭈니 지금 빨간불에서 저러고 있습니다. 저는 못 건너게 되었네요. 쭈니가 기다리고 있네요. 신호가 굉장히 기네요. 여기 숨어있네요, 쭈니가. 제가 모를 줄 알았나 봅니다. 여기서 아마 나타날 거예요. 쭈니가 나타날 겁니다, 저기서. 쭈니, 쭈니. <laughs>
아, 가만히.
다 모였거든.
오, 오, 오. 9분? 응? 내가 진짜 너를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 이런 것까지 만들어주는데 너는 <laughs> 이거 올려야 된다 꼭. 편집하지 말고. 내가 얼마나 많은 이야기들을 했는데 신을 기다리면서. 이 점이 있습니다. 노래 듣고 있지?
응.
네, 알겠습니다.
네, 도착.